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다 같이 함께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요즘 매주일마다 어 성경이 읽어지네라는 교재를 통해서 구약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제일 먼저 대두되는 말이 있습니다. 누가 왕이냐? 성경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성경을 읽어도 산만하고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첫 번째 관점이 바로 성경은 누가 왕이냐를 다룬 왕싸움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왕싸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냐, 내가 왕이냐, 왕의 통치를 받느냐, 내 마음대로 하느냐. 성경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시편 기자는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아닙니다. 아삽이라는 사람입니다. 시편 모두 백오십 편인데요. 백오십 편으로 총 다섯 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제삼 권이 시작되는 칠십삼 편부터 팔십삼 편까지가 바로 아삽의 시입니다. 그렇다면 시편 기자 아삽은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다윗 왕 때에 여호와의 전에서 봉사하는 성가대가 세 조가 있었는데요. 그는 헤만, 에단과 더불어서 그 성가대의 지휘자였습니다. 그의 시는 직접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하는 형태로 되어 있기에 그는 선견자라 이렇게 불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인 아삽의 시편 칠십사 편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하나님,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직접 기르시는 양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당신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근데 왜 우리에게 이렇게 분노를 발하십니까? 뭐 이런 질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장 어려운 때가 언제인가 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의문이 생길 때입니다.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다 이것을 느낄 것입니다. 사람에 대해서 의문을 품을 때는 종종 있지요. 하지만 그것은 그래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대한 의문이 생길 때는 무척 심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자꾸만 하나님에 대한 의문, 하나님에 대한 회의가 생기는 겁니다.
시편에 보면 하나님 왜, 어찌하여 이런 질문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시편 기자는 내가 하나님 분노의 대상이 되다니 상상조차 하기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아삽은 바로 앞 칠십삼 편에서 비슷하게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악인이 저렇게 형동할, 형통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십삼 편에서, 칠십삼 편에서 던집니다. 그리고 칠십사 편을 보게 되면 의인은 하나님의 백성이 맞는데 왜 이토록 의인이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질문은 하박국서에서도 나왔던 동일한 질문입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당신 백성들에게 분노하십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은 종종 분노하시는 하나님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이스라엘을 향한 분노를 쏟아내실 때가 있었습니다. 아삽은 오늘 바로 그 하나님의 분노를 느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분노를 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마치 아삽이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따진다는 말은 어찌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 남이 못하는 대담한 질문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과 아삽은 그만큼 친밀한 관계이기 때문에 할 말 못할 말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왜 악한 자들보다 더 혹독하게 우리를 대하고 계십니까? 지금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들의 손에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렇습니다. 지금 심지어 성소가 노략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이 무참하게 유린되어서 대적에 의해서 박살이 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아삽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어떻게 이런 상황을 그대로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시단 말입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됩니까? 당신을 예배하던 그 자리, 당신의 성소, 그 성소의 기구들, 그 거룩한 땅이 더럽혀지고 있는데 왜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마침내 아삽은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십일 절 말씀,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 왜 당신은 가만히 계십니까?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제발 가만히 있지 말고 행동하십시오. 뭐라도 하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할 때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간단 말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 질문하는 겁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을 막 읊조리는 것도 기도지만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질문을 한다고 하나님이 다 답을 해 주시지는 않습니다. 아니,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답을 해 주시지만 우리가 그 답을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겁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알아듣는 것이 점점 더 많아져 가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져 간다는 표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질문에는 항상 두 가지가 따라옵니다. 첫 번째 질문 일 절에 주께서 어찌하여입니다. 영어로 뭘까요? Why? Why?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유를 모르면 힘든 것이 배가 됩니다. 근데 이유를 알게 되면 똑같은 고난이지만 그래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삽은 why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죠? 언제까지입니다. 왜라는 질문으로 시작은 하지만 그 질문은 언제까지 고난이 지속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How long? 영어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이 일이 계속 지속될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고통이 있을 때 가장 궁금한 게 뭐냐 하면 이 고통이 언제 끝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당하는 시련이라면 당하기는 하겠지만 이걸 언제까지 내가 당해야 됩니까? 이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언제 이 병이 낫겠습니까? 언제까지 내가 이런 어려움 속에 살아야 합니까? 혹여 이 고통이 죽을 때까지 해결되지 않고 계속되는 것은 아닙니까? 구 절에서 보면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라는 말은 미래에 대해 예언하는 선지자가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신다는 그런 의미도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되면 아무도 그 끝나는 시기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긴 터널을 지나가는데 끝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터널이 끝날 듯 하면서도 끝나지 않으면 불안이 가중됩니다. 하나님이 그 어떤 말씀도 하시지 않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으로 안타깝게도 어떤 이는 이러한 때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이 고통이 결단코 끝나고 끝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 이 자리에 아삽과 같은 동일한 질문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Why? How long? 하나님 왜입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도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될 때 겪게 되는 또 다른 고통이 있습니다. 그것은 대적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조롱하는 것을 듣게 되는 고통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고 대적들의 소리만 크게 들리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종종 신자들을 만만하게 보고 조롱할 때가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다며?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 너희를 버리신 것이 아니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지 않느냐? 여러분, 세상 조롱을 견딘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을 보면 아삽은 매우 답답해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 음성도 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고난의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축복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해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아삽처럼 자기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또 찾아야 합니다. 그냥 될 대로 되라, 인생을 포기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초에 사람을 만드실 때 당신과 대화가 가능하도록 하나님 당신의 형상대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지어서 그 채널이 깨어져 버리고 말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 다시금 접속이 되었고 그 채널이 맞춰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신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game over, 완전 상황 끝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내 질문 한가운데 오셔서 말씀해 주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게임입니다. 더 이상 걱정할 것도 염려할 것도 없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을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야 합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을 잘 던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묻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시편 기자 아삽이 정말로 훌륭한 것은 그는 지금 무척 힘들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께 진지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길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른 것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 바로 이것이 우리 몸에 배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힘든 것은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산다는 것, 이것처럼 비참한 삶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답답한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읽으십시오. 그리고는 하나님 음성을 기다리십시오. 오늘 일어나고 있는 모든 문제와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십이 절부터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찬양하는 시편 기자의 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솔직히 말해서 상황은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삽은 하나님께 대한 생각이 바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께 대한 신뢰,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신뢰가 다시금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신뢰. 어떤 신뢰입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지금까지 내 삶을 온전히 인도해 주셨노라. 그러므로 앞으로의 내 삶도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나는 믿노라. 이런 신뢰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도무지 견디기 힘든 환난과 곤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왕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신뢰는 어떻게 생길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이 오늘 바로 제 설교의 핵심입니다. 아삽은 먼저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다시금 떠올리고 있습니다. 십이 절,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예로부터. 그래서 지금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 그분에 대한 기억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은 옛날부터, 옛적부터 나의 왕이셨지! 이렇게 상기시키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 기억의 회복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소천하시기 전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이 풍동 지역에 오셔서 요양 중에 계셨는데, 그러던 중에 치매 증세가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이 오락가락 하시는 것을 보게 된 겁니다. 우리 자녀들도 잘 알아보지 못할 때가 간혹 있으셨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이 말씀만큼은 저에게 분명히 해주셨습니다. 예수 잘 믿어라. 예수 잘 믿어라. 정신이 온전할 때도, 정신이 온전하지 못할 때도 예수 잘 믿어라.
그러므로 정말로 안타까운 것은 육신의 치매가 아닙니다. 영적인 치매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까맣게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과거의 하나님의 역사를 참 잘도 잊어버립니다. 이는 마치 망각증에 걸린 환자와도 같습니다. 과거에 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소원도 했었는데 나중에 병이 낫고 나면 그때의 간절한 마음과 소원 어느새 다 잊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 정말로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가물가물해질 때입니다. 예전에 뜨거웠던 간증들이 어느덧 다 희미해져 갈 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백지장처럼 망각이 되니까 예배도 무감각해지고 찬양도 밋밋하게 부르게 되고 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온전히 회복하려면 이전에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내는데 실패하게 되면 그 신앙은 급전직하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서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기억하라입니다. 기억하라. 신명기서를 왜 기록했습니까? 출애굽 일 세대가 실패했던 것을 이 세대가 기억하고 다시는 실패하지 말라는 겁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겪었던 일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셨던 하나님, 시내산에서 말씀과 계명을 주셨던 바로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기억하라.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아삽이 칠십사 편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신 것이 아닙니까? 이런 질문으로 기도를 시작했는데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호소를 하다가 그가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잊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삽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그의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앞에 펼쳐진 상황은 변화무쌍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시종여일 변함이 없으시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행하셨던 그 하나님은 변함없이 여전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만에 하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변화무쌍한 분이시라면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수 없으십니다. 그렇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동일하신 하나님 그분의 변하지 않는 성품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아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철석같이 믿었던 사람이 변하는 겁니다. 그들로부터 배신을 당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도 변하고 친구도 변하고. 그래서 아삽은 제발 변함없이 기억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절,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기억하시며 생각하소서. 십팔 절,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십구 절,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아삽은 지금 자신의 힘든 상황 속에서 감정을 감추지 않고 변함이 없이 하나님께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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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호소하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모든 것이 다 망가지고 무너지지만 그가 한 가지 꽉 붙들고 싶은 소망은 자기 자신의 영혼입니다. 이 영혼이 악한 자에게 빼앗기지 않게 주시옵소서. 여러분, 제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내 영혼이 건강하게 보존이 되면 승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할 것은 내 영혼이 순전하게 보호되게 하옵소서. 악한 자, 즉 대적으로부터 내 영혼이 침몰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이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아삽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의 문제로부터 하나님께서 온전히 구원해 주실 것을 시편 기자 아삽은 굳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단코 절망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밀려오는 상황은 끊임없이 변화무쌍하지만 언약하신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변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삽의 기도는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삽은 하나님의 개입하심만이 최종적인 답임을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 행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행하여 주옵소서. 억압당하고 고통받는 당신 백성들을 이제 건져 주옵소서. 당신을 모독하고 대적한 무리들로부터 우리를 건져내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손을 펴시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있기에 성도는 오늘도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들과 일방적으로 맺으신 언약입니다. 그 약속 안에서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이 얽혀있고 복잡하고 어려워졌을 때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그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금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 언약의 약속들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언약은 하나님의 성품 안에서 나오는 것이고 우리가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 그분이 변함이 없는 성품을 갖고 계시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변함없이 동일하신 성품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약속이기에 그 약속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이전에 내 삶에 대한 기억이 좋지 않은 사람이 많습니다. 아픈 기억들이 있으면 그것이 나를 평생 놓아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과거의 기억들과 연결이 되면서 자꾸만 더욱더 힘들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어떤 어려움이 생기면 그 어려움만이 아니라 과거에 자기가 어려운 일을 당한 기억, 그 상처까지 소환해 와서는 더 부풀어지고 더 커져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의 기억이 어떤 기억으로 세팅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이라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기억들이 많습니다. 과거에 경험했던 아픔, 실패들이 정리가 안 된 채로 기억의 창고 속에 그냥 방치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 기억들이 계속 스멀스멀 기어나와서 나의 현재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억이 하나님이 없는 과거의 사건으로만 남아있다면 그 기억은 상처투성이요, 내 삶의 미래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의 아픔들은 하나님을 떠난 삶에서 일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럴진데 그 기억 안으로 들어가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고통 가운데서 들려주신 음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에게 돌아오라, 어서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잊은 적이 많지만 하나님 결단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일 절 말씀 다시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품으시나이까? 아삽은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라고 호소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신 적이 없으십니다. 아삽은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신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라고 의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기르신 양을 영원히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양을 버리신 적이 없으십니다. 아니, 양을 위해서 당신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결단코 잊지 않으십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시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참으로 소중한 존재라는 겁니다. 부모는 자식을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늘 기억합니다. 여러분, 왜 부모가 자식을 늘 기억할까요? 부모에게 자식이라는 존재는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는 늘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내가 너를 낳았다고 하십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고 하십니다. 내가 너를 결단코 잊은 적이 없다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결코 버려진 게 아닙니다. 내동댕이 쳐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일하는 일들은 그 어떤 일도 절대로 비극일 수 없습니다. 불행일 수 없습니다. 이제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시작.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의 주, 나의 왕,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이 바뀐 것은 없습니다. 나아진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아삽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 바뀐 것이 없어도 모든 것이 달라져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을 대부분 지은 다윗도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제 우리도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이 찬양을 심차게 찬양하십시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삽처럼 이전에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 다시금 온전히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아니 영원토록 동일하신 나의 왕이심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한때 능력을 베푸신 분이 아니십니다. 한때 사랑을 베푸신 분이 아니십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아니 영원토록 나의 왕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고 나를 다스리시는 나의 왕이십니다. 바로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진실된 고백이 되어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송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